코린이 오 분 강의 시작합니다. 음, 자산운용 기법 총정리 시간이고요. 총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총정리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어, 지난 시간에 일단 적립식 투자의 중요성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, 이 적립식 투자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뭐 최소 한 세 번 정도씩은 들어두시면은 좋겠습니다. 복습을 해서 정확하게 적립식 투자에 대해서 확실한 개념을 이해하고 꾸준히 적립식 투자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산운용 기법 총정리 두 번째 시간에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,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포트폴리오다라고 하는 부분은, 어, 자산을 분산을 한다, 나눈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이에요. 자산을 좀 더 안정화를 시키기 위해서, 안정적으로 나의 자산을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개로 나누고 그 다음에 분산하고 하는 그런 방식을 포트폴리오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리스크는 좀 최대한으로 낮출 수 있는 방법, 그 다음에 수익은 최대화로 늘릴 수 있는 방법, 요 부분이, 어, 분산을 해서 나누, 나누어서 요런 부분을 진행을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. 자, 실질적으로 이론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는데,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정석 투자 이론과 그 다음에 헤지펀드 이론이 있다. 이 이론은 천구백이십 년대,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부터 이론이 만들어졌고, 지금 점점점 발전을 해서 최근에도 요 두 가지 이론을 근간으로 해서 실전 포트폴리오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예전에 뭐 큰딸과 작은딸 뭐 요 부분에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, 뭐 오늘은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. 자, 그렇다 그러면 정석 투자 이론에는 어, 어떠어떠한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헤지펀드 이론에는 어떠어떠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점, 정석 투자 이론은 수비형이고 그 다음에 헤지펀드 이론은 공격형이다. 요 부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산술평균을 활용을 한다. 그 다음에 기하평균을 활용을 한다.
그래서 헤지펀드 이론은 차등 분할을 하는 방식을 쓰고, 그 다음에 정석 투자 이론은 어, 균등 분할하는 그런 방식을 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헤지펀드 이론은 어, 확률 우위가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쪽에 배팅을 좀 더 크게 배팅하는 방식이고, 그 다음에 음, 이 정석투자 이론은 어, 원래는 그 시장과 동일하게 움직이는 인덱스 펀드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인덱스 펀드가 최근 근래에 코인 쪽에서 뭐로 용어가 바뀌어서 얘기가 나오냐 하면, 흔히 얘기하는 이티에프, 이티에프를 뭐 승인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얘기들이 최근 근래에 많은데, 이 이티에프가 정석투자 이론을 베이스로 한 그런 균등하게 분할을 해서 여러 종목으로 나누어 투자하는 방식이 이티에프다. 그래서 이 이티에프가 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그 오 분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